일본태교여행 기저귀 가방 추천. 유니크하고 귀여운
나만의 기저귀 가방 소개할게요.
사실 좀 더 사고 싶었던 건 이거였음. 근데 가격을 잘못 본 거임! 십몇만 원인 줄 알았는데 50몇만 원이었음. 그래서 빠르게 포기하고 원래의 계획대로 LL빈에 갔음. 여긴 내 맘대로 커스텀 할 수 있는 캔버스 가방 맛집임. 크기, 색상, 디자인 별로 다양하게 있음. 선택의 지옥 속에 1시간 정도 갇히는 거 감수해야 함. 원하는 가방을 고르고 나면 파파고를 보며 이니셜 각인 지옥에 다시 한번 빠지면 됨. 글씨, 디자인, 색상, 글씨체 전부 내가 고르는 거라 세상에서 하나뿐인 기저귀 가방 만들 수 있음. 나는 라지, 스몰 한 개씩 구매함. 탄탄하게 잡히는 캔버스 재질이라 세워놔도 무너지지 않아서 기저귀 가방으로 쓰기 좋음. 나는 이너 백 하나 사서 넣고 다닐 예정임. 지퍼 없는 버전도 있는데 지퍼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음. 맞죠? 영어랑 한국어 태명색인 나만의 기저귀 가방 리뷰 끝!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안녕!